오늘은 채식주의자이신 스님이 고도 비만으로 고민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입니다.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중 채식 위주로 식단을 구성해서 많이 드시죠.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것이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상담을 하다 보면 과일과 야채, 샐러드로만 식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채식을 가장 대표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스님들이십니다. 직접 농사를 지어 금방 수확한 야채나 약초를 드시는 스님들, 식자재로만 본다면 그야말로 부러운 웰빙 생활인데요. 어느 날 스님 한 분께서 병원을 내원하셨습니다. 키 백오십오 센티미터, 체중 구십오 점 칠 킬로그램의 고도 비만이셨습니다. 비만뿐 아니라 이명, 잦은 두통, 어지럼증, 가슴의 통증, 두근거림, 속쓰림, 더부룩함, 기억력 및 인지능력 감소 등 여러 증상들을 호소하셨는데요. 생리가 불규칙하고 생리통마저 심하셨습니다. 스님의 나이는 이제 이십팔 세셨는데요. 그야말로 웰빙 생활을 하는 이 스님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스님의 식습관을 분석해보니 고탄수화물 위주의 과식을 하고 계셨습니다. 식사 시간은 단 오 분 안에 모든 것을 끝내셨고 육식을 배제한 나물 위주의 반찬이지만 떡과 유과 등의 간식을 자주 드셨고 비교적 많은 양의 과일을 매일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술과 담배는 전혀 하지 않으셨지만 하루 대여섯 잔 이상의 커피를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세포 기능 검사와 동맥경화도 검사, 중금속 검사, 타액 호르몬 검사 등을 해보았을 때 체내의 중금속의 수치가 매우 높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기상 직후와 취침 직전에 매우 높았습니다. 이럴 경우에 수면의 질 역시 문제가 됩니다. 스님에게 우선 필요한 것은 해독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해독을 위한 기간도 두 배를 잡았는데요. 쉽지는 않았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해독 초기 두통과 어지럼증이 심해졌고 잠이 몰려왔으며 피부에 발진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이후 피부 가려움증 등의 호전과 함께 한 달 사이 체중이 오 점 칠 킬로그램 감량이 되었습니다.
채식을 하는 많은 분들이 자신은 고기는 물론 기름기 있는 음식은 입에 대지도 않는데 왜 뱃살이 많은지 모르겠다라고 많이 말씀들 하시는데요. 식습관을 잘 체크해 보시면 과일, 빵, 국수, 떡과 같은 탄수화물의 섭취가 하루 총 섭취 열량의 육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견뎌내는 부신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많은 분들이 음식물을 섭취할 때 단백질이나 지방보다 탄수화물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스님의 경우도 사찰 내에서 여러 가지 일로 매우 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다 보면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탄수화물에 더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 늘 유과나 떡, 과일 등을 자주 접하는 환경에서 생활하시다 보니 무심코 한번 집어먹는 음식들이 고도 비만의 원인이 된 것이죠. 필요 이상으로 섭취된 여분의 탄수화물은 지방의 형태로 축적되어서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채식만 먹는다고 과일만 먹는다고 하시는 분들, 자신이 왜 살이 찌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식사일기를 한번 써보세요. 그곳에 해답이 있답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